문제가 꽉 차네. 자, <clears throat> 한 문제 더 가보자. 오 번. 그림과 같이 타원의 제일 사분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의 접선, 점 P에서의 접선 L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 하자. Q. 점 P를 지나고 접선 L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R라 할 때 오큐 곱하기 오알, 오큐 곱하기 오알 의 값은 점 P의 위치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 네모 안에 알맞은 값은 단 O는 원점이다. <clears throat> 아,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의 접선 L이 X축과 만나는 점 Q, P를 지나고 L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R, 오큐오알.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점 P, 점 P의 위치에 관계없이 네모. 자, 오큐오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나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풀겠지만 아마 시간이 좀 더 흘러가지고 한 십 년? 아니야, 한 오 년 후만 되더라도 아마 못 풀 거야. 어떻게 O, Q, O, R, Q와 R. 음. 뭐, 뭐 나중은 나중 문제고 어떻게 해볼까? 오큐, 오큐, 오알을 곱한 게 일정하대. 음, 음.
그러면 뭐 Q랑 R을 좀 표현을 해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려면 요 P점을 P점을 뭐라고 정해보자. P점을 가령 A, B 라고 음, 정해보자. 정해보자. 물론 P가 일사분면이라고 했으니까, 그지? A하고 B는 양수. 그러면 점 P에서의 접선 L. L은 어떻게 쓸 수 있겠냐? 아, 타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 그러면 x제곱 대신에 엑스원 엑스, y제곱 대신에 와이원 와이를 넣어주면 되니까 구분의, 그지? 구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비와이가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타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 음, 그지? 음. 그러면 요 점 Q는 어, 요 직선 L의 X절편인 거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넣어 줬을 때 X가 요 Q의 X좌표가 될 테니까 Y가 영이야. 그러면 X는 X는 구분의 에이엑스가 일이 되니까 뭐라고 할 수 있을까? Q는 Q는 음, A분의 구, 콤마 영이다 라고 할 수 있겠다. 요 점 Q의 좌표 A분의 구, 콤마 영. 그렇지. 그렇지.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R을 찾아야 되잖아. R. 그러면 그러면 음, 요 직선 L의 수직이란 말이야. 물론 P를 통과하면서 L의 수직이야. 요걸 M이라고 할까? M. 그러면 M은 아, 요 L과 M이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일, 마일. 그리고 P를 지난다. 그러면 요 직선 L의 기울기가 뭘까? 아, 뭘까? 어, 요걸 넘겨, 음, 넘겨. 그러면 뭐가 되냐? Y, 음, 뭐가 되냐? Y, 이걸, 이걸 넘겨. 좀 당기자. 음.
<clears throat> 요걸 넘겨. 그러면 사분의 비와이가 넘겨. 그럼 마이너스 구분의 a의 x 음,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음, y는 y는 아, b분의 사, b분의 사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구비분의 사에이 x가 되고 b분의 사를 곱하니까 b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무슨 말이 되냐면 요, 요 직선 L, 요 직선 L의 기울기가 요거란 말이야. 요거, 요거. 그러면 요 직선 M, L과 수직이 되는 요 직선 M의 기울기는 뭐가 되면 되냐? 어, 사에이분의 구비, 사에이분의 구비, 즉 사에이분의 구비. 요게 요게 기울기가 될 테고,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니까 m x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지. 요게 요게 m이 되는 거지. m. 요 직선. 근데 요 점 R은 R은 요 직선의 x절편이니까 아, y가 영일 때의 x값, 그지? 그러면 요 x가 뭐겠냐? 음, x가 아, r의 x좌표, x가 뭐겠냐? 일단 a가 있어야 되고 a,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b가 없어져야 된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암산하려니까 좀 힘들다. 요게 요게 음, 뭐라야지 이게 없어지냐? 요게 구비분의 구비분의 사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구, 구비분의 구비분, 아이, 암산이 안 되네요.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a, 에이 짜증나. x 마이너스 a가 뭐라 해야 되냐면 아, 구, 구분의 사에이 마이너스 요게 요게 되어주면 사에이 구비, 사에이 구비 그러면 마이너스 b가 될 수 있잖아. 그러면 그러면 a를 넘겨. 그러면 a, x는 a 마이너스 구분의 사에이 에이가 되고 y좌표는 영이 된다는 거지. 아이고, 힘들다. 그렇지. <clears throat> 자, Q 좌표하고 R 좌표를 찾았어. 그러면 오큐, 오큐의 길이에다가 오알, 오알의 길이를 곱해야 되니까 어, 어떻게 하면 되냐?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되지. 그지? 그러면 어, 뭐가 되냐? 오큐 곱하기 오알은 자, 요거랑 요거랑 곱해야 돼. 그러면 a분의 구에 a를 곱해 구 마이너스 a분의 구, 구분의 사에이, a분의 구, a분의 구, 구분의 사 에이. 그러면 에이, 에이 날라가고 구, 구 날라가고 사. 이렇게 되냐? 그러면 구 빼기 사가 돼가지고 어, 오가 되겠군. 아이고, 힘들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다. 아휴, 뭐 <clears throat> 지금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풀, 풀었지만 아까 말했던 대로 조금 조금 더 어, 나중에 시간이 좀 흐른 후에는 아마 절대 못 풀 거야. 너네는 몰라도 아마 나는 음, 못 풀 것 같아. 타원 위의 점 P에서의 접선, 접선과 X축이 만나는 점 Q, P를 지나고 L의 수직인 직선이 만나는 점을 R, 오큐의 길이, 오알의 길이 곱해 가지고 어, 항상 오다. 음, 뭐, 뭐, 어. 그러, 그렇게, 음, 좀 괜찮은 문제 같긴 한데, 음, 뭐 미적분, 확통, 기하 중에 기하를 선택한 어, 애들에게는 좀 재미있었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 음. 오케이. 또 육 번에서 보자.